Hi.
꼬마야, 어디 가니? 꼬마야, 핸드폰 내놔봐.
돌려줘요.
좋았어.
형 나빠요.
우리 애가 킥보드 미납이라고?
사이버불링 피해로는 떼카, 카톡 감옥, 방폭 와이파이 셔틀, 기프티콘 셔틀을 비롯해 신종으로 킥보드 셔틀까지 등장했습니다. 킥보드 셔틀이란 공유형 전동 킥보드 계정 갈취 행위를 일컫는 말로 피해자의 계정으로 전동 킥보드 앱을 이용해서 요금을 대신 결제하게 하는 신종 학교폭력입니다. 일부 공유형 전동 킥보드 업체의 경우 면허증 인증 절차 없이 연락처, 인증번호 등으로 간단히 가입, 최근 학교폭력 피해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학교폭력이 나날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도 소셜미디어나 중고거래 플랫폼 등 사용이 활발해지면서 휴대전화 앱을 이용한 괴롭힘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과정에서 폭행이나 협박 등 2차 범죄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치 않는 행동 강요는 형법상 강요죄로 5년 이하의 징역형 혹은 3천만 원의 벌금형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협박하고 금품을 갈취하는 경우 형법상 공갈죄로 10년 이하의 징역형이나 2천만 원 이하 벌금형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자녀의 스마트폰에 킥보드 앱 설치 및 이용 여부를 확인하여야 하며 학교폭력 이상 징후에 대해서도 세심한 관찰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제 눈 감지 마세요. 신고하세요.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요구하여 금품을 갈취하는 것은 범죄행위입니다. 최대 5년 이하의 징역, 상습적일 경우 가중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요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